어, 오늘은 뭘 해볼까? 재밌겠는데? 에어리 가자! 둘인데? 가능하겠지? 오, 럭블! 폭주? 나쁘지 않습니다. 뭐야, 뭐야? 풍선까지? 홀리 몰리. 우후! <laughs> 자, 가라. 나이스. 잘가. <laughs> 아무도 막을 수 없지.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안돼! 실수했어. 와, 근처에 많이 나온다. 제작자님이 들었나봐, 내 소리를. 최근에 내가 확률 조작했냐고 물어봤는데 어, 들었나봐. 제작자님 이거 확률 조작한 거 아닙니까? 진짜. 와, 왜 이래? <gasps> 끝났습니다. 유지칼 <laughs> 다 떨어뜨리고. 야. 아! 이런 젠장! 바꿔치기 하다니. 어, 피했죠? <laughs> 개꿀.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면 다갑을 맞출 수가 있는데 나? 다갑까지. Cosmic, 어, huge block. Huge lucky block 먹자. 레블이 나올 확률이 가장 높아. 에어리의 레블? 끝나지 게임. 아, 유지칼? 나쁘지 않아. 어림도 없지? 먹으려고? <laughs> 오, 계속 떨어져, 계속 떨어져. 언제, 언제 멈췄다. 레블은 안 나왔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유지칼이 나와있기 때문에. 파이? 어, 파이까지? 와, 빨라. 좋아, 스태틱. 우와, 왜 이래, 왜 이래. 근처에 이런 게 나와. 진짜 들었나봐. 가보자. <laughs> 딜 어마어마하죠? <laughs> 우와, 오오오오오오. 죽을 뻔했네. 어, 블랙홀. 나갈 수 있어. 이거 C 누르면은 집에 갈 수 있다 했거든요? 아, 못 가는데? 아니, 못 가잖아. 끊겨, 한번. 거짓말 쳤어, 어떤 구독자가. 진대로 해줍시다. 아무도 못 막지.
<laughs> 누가 막을 수 있을까? 스나이퍼. 오! 스나이퍼! 잘 가시고. 헤드샷. 와, 한 방이야? 헤드 맞으니까 한 방인데? 폼 미쳤다. <laughs> 와, 와, 뭐야 이거? 잠깐만, 이 버프까지 먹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가디언 데미지 깎이는 거? 이거 버프까지 먹으면은 사귈 것 같은데? 와. 오호, 원콤. <laughs> 와, 딜봐. 이거 어떻게 먹을 거야? 헤드샷. 헤드샷. 오, 잡았다. 자, 여기 뒤에 있거든? 여기다가 쏘면? 하호! 와, 한 방이야. 여기에 지금 녹아보시거든? 헤드. <laughs> 안 되지? 와. <laughs> 자, 내절만 안 하면 됩니다. 자, 헤드. <laughs> 와, 뭐야? 에어리로 초반에 에메검 나오니까 답이 없네. 에메검 폼 미쳤다. 주변에 럭키블럭이 내꺼! 내꺼! 아, 까비. 럭키블럭 돌린 거 맞지? 왜 럭키블럭이 안 보이지? 여기 중앙에? 다 위에 있네? 이거 내가 좀 먹을게, 친구야. 자, 가봅시다. 누가지? <laughs> 와, 나이스! 와! 아처석궁! 야, 초반부터 아처석궁이 나왔어. 폼 미쳤다이! 너 먹어라. 어. 오, 도망쳐! 니게루! 죽어야지? 죽어야지? <laughs> 떨궈버리고. <laughs> 어? 개꿀. 내꺼다. 내가 먹었다. 나이스. 이거 원거리에서 잡아야지. <laughs> 랩을 죽어야지. <laughs> 이거거든요. 그리고 아, 이거 인챈트 바르자.
죽어야지. 와, 레블! 아, 다행이다. 와, 레블. 와우. 깜짝 놀라버렸고. 오, 오, 아, 아파. 너가 손해야. <laughs> 좋았어. <laughs> 어디 갈라고? <laughs> 너 또 뭐하게? 거기 연결하게? 어림도 없지. 아! <laughs> 집으로 가자. 이건거든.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잡아야 된다. 우리 팀 애가 먹었네. <laughs> 우리 팀 애가 먹었어. 와, 불쌍해. 와, <laughs> 항아리 우리 팀 애가 먹었네. 레전드. 코앞에서 떨어져갖고 안 떨어졌으면 먹었을 텐데. 너무 불쌍하고. 자, 가보자. 잠깐만, 파란색 팀이 어디지? 저쪽이었잖아. 어, <laughs> 칼질 안 해도 죽죠? <laughs> 꼭 깨지! 여러분들도 에어리가 있다면 에어리를 들어서 럭키블럭에서 캐리 머신이 돼보는 거 어떻습니까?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대박!
나문희의 첫사랑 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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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베따리라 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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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베따리라.